자, 오늘은 스타피디가 배팅센터를 운영하시는 사장님을 찾아뵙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 기억으로는 예전에 그물을 쳐놓고 동전을 놓고 배팅하던 데가 많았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요즘에는 많이 없어졌는데 그런 배팅센터가 시대에 맞게 좀 발전했다고 보는 게 맞나요?
네네네. 네. 차, 네. 네, 맞아요. 저희는 사실 어, 세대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가 방금 말씀하신 그런 배팅장 같은 경우가 일 세대라고 저희는 예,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 고무공, 연식공을 이제 치다 보니까 좀 흥미가 좀 많이 떨어지고요. 또 어, 야구인들이 시-, 느끼셨을 때는 굉장히 좀, 어, 리얼리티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런 것들이 이제 저희 나라 기술력으로 진화를 한 겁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가령 뭐 예전에는 그 피칭 머신 자체도 어, 투척기 방식이었어요.
음. 네.
그래서 단일 구종, 직구 구종만 나왔었는데 지금은, 어, 삼축 휠 방식으로서, 어, 변화구도 나오고요, 직구도 나오고 이렇게 다양한 구종을, 예, 그 다음에 또 높은 구속, 예를 들어서 백이십 킬로미터, 백삼십 킬로미터 프로 선수들이 던지는 그런 볼들을 저희가 직접 쳐볼 수 있고 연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네. 네네. 어, 상당히 그 전문화된 배팅센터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
예.
원래 야구를 그렇게 많이 하셨나요?
네. 아, 아니요. 저희는, 저는 야구를 좋아했고요.
네네.
제가 도, 제가 이제 제가, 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저는 야구를 잘하지 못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야구를 하시는 분들 중에 상위 십 퍼센트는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거의, 어, 저랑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니, 뭐 구십 퍼센트 이, 저보다 더 잘하시거나 아니면 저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분들의 마음을 제가 잘 알기 때문에 오히려 공감대를 이끌고 그런 분들하고 저희하고 호흡을 맞춰가지고 저희가 야구 용품도 출시를 하고 또 연습할 수 있는 야구 배팅 센터를 제가 만들려고 해서 기획을 해서 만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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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일단 저희가 최초로 시작했을 때는 보따리 장사라고 하죠. 뭐 저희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굉장히 소규모로 시작을 했고요.
네네네.
시작한 지는 한 오 년 전부터, 예, 저희 아마 고객님들은 저희를 아실 거예요.
아, 오 년이요? 오.
제가 초창기에 정말, 정말 저, 어, 소규모로 시작을 해서 지금도 뭐 엄청 큰 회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어, 큰 업체로 저희가 성장을 해왔습니다.
네. 네. 피칭 머신 아까 얘기하셨는데 어떤 방식으로 나가죠?
네.
그냥.
네, 그 투척기 방식으로 해서요.
네.
직구만 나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구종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네네.
직구, 커브, 슬라이더 뭐 이런 구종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구현하지 못한 투척기 방식, 그러니까 이렇게 팔로 던지는 이런, 이런 방식으로 나갔던 볼이었죠.
어.
예, 그러, 그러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볼이 고무공입니다.
네. 아.
말랑말랑한 고무공.
네네.
그런 게 이제 기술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고무공으로 나왔고요.
네.
그러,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요. 고무공은 저희가 쳤을 때 맞았다라는 느낌이 거의 없이 나갑니다.
네. 네네네.
예, 고무와의 특성상 그렇죠. 근데 이제 저희가 쳤을 때, 야구를 쳤을 때는 손맛이라고 합니다. 흔히 말씀하시는, 예, 저희 야구인들 전문용어로 손맛이라고 하는데, 쳤을 때 맞았을 때 손 맛이 있거든요.
네네네. <laughs> 네네네. 네네네.
그 맛을 고무공은 그 표현해낼 수가 없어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 경식구를 통해서 네. 예, 네, 네, 피칭 머신에 경식구를 넣었어요.
계속 말씀하세요.
네, 정말 실제 야구공하고 똑같은 공을 넣었기 때문에 예, 그 공이 어, 저희가 쳤을 때 손맛이, 흔히 말하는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예, 그런 그 저희 센터입니다.
아. 네. 네. 음. 그 피칭 머신을 직접 개발하신 거예요? 아니면 수입을 해서 보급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어, 저희는 일단 저희 자체 개발이고요. 저희 자체 개발이고, 뭐, 이제 물론 협력해서 하고 있는 그 업체가 있긴 하지만 저희 자체 개발이고, 그리고, 어, 이 머신은 저희 국내 개발입니다.
어, 네. 네. 아.
예, 순수 국내 개발이고, 해외, 예전에는 사실 저희 국내 기술력이 약간 부족했기 때문에 수입을 많이 해왔어요.
네네. 네네네.
피칭 머신 단가도 굉장히 비쌌고, 또 에이에스를 못한다라는, 그러니까 에이에스 기간이 오래 걸리고 비싸다라는 완전 단점이 있었죠.
네. 아, 네네.
그런 단점들을 저희가 이제 국내에서 제, 제작을 했고 국내에서 개발을 했기 때문에 에이에스라든지 아니면 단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예, 적절하게 맞출 수 있는 거죠.
음. 네. 네네. 음. 자체에 이제 국내에서 개발을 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좀 배팅 센터를 계속 만들어가고 이제 확장해가고 있는 그런 개념이네요.
네, 그렇죠. 네.
이제 야구 쪽의 배팅 센터인데 우리나라에 지금 어, 생각보다 많이 골프 연습장도 굉장히 많이 생겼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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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뭐, 뭐 골프 뭐 어떤 회사가 있는데 그렇게 좀 첨단화되고 그럼 좀 저 시스템적으로 이렇게 유행을 확장시키려고 하는 회사가 와니엘이라는 컨셉이네요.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지금 현재 저희의 포부는 그렇고요. 뭐 앞으로 더 계속 발전을 시킬 거고요.
네. 네네.
뭐 이제 사실 스크린 야구, 아 스크린 골프, 그 다음에 골프 시장하고 야구 시장을 이제 좀 많이 이렇게 비교를 하고 또 하긴 하는데요.
네.
사실 저는 조금은 다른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골프, 어 사실 야구라는 거는 어 우리 프로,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아. 네.
저, 저, 저한테 아까 말씀하셨듯이 사인 야구 정말 직접 즐기시는, 예, 그렇게 체험을 하고 즐기고 또 선수를 꿈꾸면서, 어, 운동을 하는 그런 야구인들이 있고요.
네네. 네.
또 한편으로는 저희 프로야구, 예, 열 개 구단의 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많죠.
예, 그런 분들도 저는 정, 전부 야구 인프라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이제 그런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네.
일단 골프는 조금 특정돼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뭐 물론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 훨씬 많, 많, 많기도 하고 뭐 마, 많은 분들이 즐기시긴 하지만 저희 야구는 또 즐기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 그래서 좀 일단 구분이 좀 되는 것 같고요.
네네. 그렇죠. 음.
그리고 어, 저희는 사실 골프에 관련된 그런 업체들을 저희가 많이 이렇게 포부를, 저희도 그런 거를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 다, 당연히 왜냐하면 잘 되고 있는 업체들이기 때문에 예, 저희도 그렇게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네네네. 어, 배팅센터가 많이 보급이 되려면 그 정도로 이용해주는 저 야구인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야 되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
우리나라에 이렇게 야구를 실제로 보는 거 말고 이렇게 즐기는 인구는 어느 정도나 되나요?
네. 일단 저희 그 이게 조금 지난 통계이긴 하지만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육만 개, 아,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이거는 제가 아까 조사를 했거든요. 네.
네네.
어, 이만 육천, 어, 이만 육천 개의 팀이 있어요.
이만 육천 개 사회인 야구팀이요?
네, 예, 사회 야구의 팀만 해도 이만 육천 개이고요.
우와. 네.
전국적으로 봤을 때 정말 엄청난 규모이죠. 네. 그리고 그거 플러스 지금 현재는 이제 클럽 야구로 전향을 하고 있고, 뭐 바뀌어가고 있거든요.
아, 아, 트렌드가요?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학교에서 야구만 이렇게 배우는 학교 야구 뭐 그런 걸로 많이 갔다면은 지금은 클럽으로 전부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 뭐 서, 이렇게 더 많이 가서는 선수반, 정말 그 프로야구 선수를 꿈꾸는 선수반이 어, 있지만 또 그, 그 반면에 또 취미로 즐기는 야구 인구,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 제가 말씀드린 거는 유소년, 취미반, 그런 친구들 굉장히 많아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 주 고객층도 사실 어, 제가 소위 말하면은 처음에는 아버지가 어, 아이를 끌고 아이를 데리고 이렇게 와서 야구를 즐겼다면은 지금은 아이들이 아버지를 데리고 옵니다.
어. 네네. 네네.
네, 그렇게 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곳에서 즐기고 뭐 꼭 직업적인 야구로 생각하기보다는 정말 취미로 즐기는 거죠.
아. 네. 네네.
내 건강, 건강과 어, 그 운동을 위해서 예, 취미로 즐기고 있는 그런 야구도 시장도 굉장히 커지고 있는, 예, 커지고 있습니다.
음. 네네. 아, 보통 그러면 그 배팅 센터를 이용을 하게 되면 한번 오게 되면 이용하는 시간이나 소요되는 시간은 어느 정도 보통 즐기고 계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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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배팅 센터에 일단 오시면요.
네.
사실 정말 오래 계시는 분들은 뭐 두 시간, 세 시간도 있습니다. 예.
아,
근데 이제 보통 저희는 일단 저희가 차별화된 것은 저희는 일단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는 요금과 그리고 혼자 오셔서 즐기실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어, 오셔서 한 번만 치고 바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그런 것들이 정말 문턱이 낮아진 거죠. 예전에 뭐 부담스럽게 예를 들어서 스크린 야구 같은 경우는 내가 갔을 때 처음에부터 굉장히 부담스럽게 오잖아요.
아, 네. 그렇죠.
왜냐하면 한 시간이라는 게임이 정해져 있고 룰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부담스럽게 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요금이 있기 때문에.
네네.
그리고 혼자 아니면 즐기실 수가 없, 어, 여러 명이 같이 와야 된다라는 부담감도 조금 있죠. 근데 저희 배팅센터는 혼자 오셔서 한 번만 치고 가셔도 됩니다.
네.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하고 또 부담이 없게 오실 수 있는 거죠.
아, 그럼 이용하는 입장에서 비용은 어느 정도나 부담을 되나요?
네. 비용은 저희가 지금 현재 이천 원을 받고 있고요.
네.
일 회 이천 원, 그리고 볼은 열다섯 번을 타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저희 배팅센터에서는 어, 타격뿐만 아니라 옆에 피칭존도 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본인의 구속 같은 것도 재볼 수 있는 피칭, 어, 그 스피드건이 장착이 돼 있어 가지고요.
네네.
정말 정확한 스피드건입니다.
네.
그런 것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친구들하고 오셔서 뭐 캐치볼도 하시고, 그리고 또 한켠에 저희가 레슨 공간이 있어요.
네네네.
레슨 공간과 그 연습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 공간에서 이제 친구들끼리 오셔서 캐치볼도 하시고, 또 저희 배팅센터 안에는 전문 코치진이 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내가 야구가 좀 배우고 싶다, 혹은 내가 야구를 배웠지만 좀 더 발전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레슨도 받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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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렇게 저희가 지도를 해가고 있습니다.
그럼 배팅센터를 이용을 하게 되면 실제로 이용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실력이 이용하지 않을 때보다는 상당히 많이 일취월장하겠네요.
네. 아, 그럼요. 제가 그걸 정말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 삼진을 굉장히 많이 당하는 타자 중에 한 명이었는데요.
아, 네네네.
제가 이제 저희 코치, 수석 코치님한테 제가 굉장히 열심히 트레이닝을 했어요.
네네. 네네.
저희 이 배팅 센터의 그 가장 큰 장점은 저는 타이밍이라고 봅니다. 배팅, 어, 저는 타격을 할 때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왜냐하면 저희가 빠른 볼 많이 놓치잖아요. 헛스윙하고 또 빠른 볼이 오고 변화구가 왔을 때 내가 얼마만큼 대처할 수 있느냐, 그리고 얼마만큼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느냐.
네네. 네네. 네네.
저는 그게 제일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런 것들을 코치님이 지도를 해주시고 옆에서 자세를 잡아주니까, 아, 제 실력이 좀 뭐, 뭐 엄청나게 많이 <laughs> 증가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어, 어느 정도 삼 부 야구 수준에서는 어느 정도 제가 칠 수 있을 만큼 실력이 올라오더라고요. 예, 요런 거는 사실 저 같은 사인 야구뿐만 아니라 엘리트 야구, 그 다음에 유소년 취미반 어린이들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음,
네.
음. 근데 사용자 입장에서야 배팅센터를 이용을 하면 실력도 늘고 자기 취미생활도 하니까 굉장히 유익하겠지만 만약에 배팅센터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보면 그래도 수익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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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laughs> 그 정도 지금 목표하는 수익이 달성되고 있나요?
네. 네, 저희가 일단, 어, 저희는 손익분기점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을 해요.
네네네.
예, 그리고 저희 배팅센터에서는 일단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이천 원 가지고 언제 돈을 버냐. 한 번 치는데 이천 원인데 언제 돈을, 예, 그렇죠.
너무 싸요.
그렇지만 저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어, 저희가 뭐 스크린 야구하고도 좀 비교를 많이 하는데요. 스크린 야구는 저는 비싼 소고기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저는 스크린 야구는 모, 이차돌 같은 그런 느낌, 예, 그런 프랜차이즈 느낌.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렴하고 문턱이 낮으니까 많이 가는 거죠. 그리고 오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자주 가게 되고요.
네.
부담이 없으니까 자주 가게 되고 즐겨 찾게 됩니다.
음.
그리고 저희는 어, 카드로 충전하는 방식이에요.
네네네.
그런 카드로 충전하는 방식에 그 세차장 같이 이렇게 카드로 해서 셀프로, 셀프 세차장 같은 거 보시면은 카드로 충전받아서 찍고 사용을 하시잖아요.
맞습니다.
저희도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만 원을 충전하시거나 보통 오시는 분들이 뭐 만 원만 충전하시진 않고요.
어. 네네.
만 원, 오만 원, 뭐 많이 하시는 분 십만 원, 저희가 두 배 충전하셨을 때는 백만 원까지 충전하신 분도 봤습니다.
어우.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어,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사실 이제 저희는 그 충전 금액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매출을 많이 이끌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어, 이 사회인, 이제 사회인 야구단이라고 해야 되나? 사회인 야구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네네.
그분들을 상대로 해서 어떤 이렇게 새로운 비즈니스 영역을 창출하신 것 같은데, 아, 이게 원래 사업적인 감각이 탁월하셨나요?
네. 제가 이제 사업적인 감각이 타고나진 않는데요.
네.
아이디어를 내거나 아니면 그거를 기획을 하고, 기획을 하고 또 그거를 추진할 수, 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즐기고 있는 거죠, 저희.
네.
네, 저희 모든 직원은 다 즐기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배팅센터가 우리나라 야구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충분히 어필을 해서 그 정도로 사업적으로도 굉장히 매력을 느끼고 계시다는 얘기죠, 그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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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제가 저희가 가장 강조하고 있는 거는 사실 저희 소비자 그리고 이용 고객, 그 저희에게 직접 해주시는 고객을 주인공으로 만드는 마케팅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아, 펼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러니까 저희에게 오시는 고객님들이 주인공이고 스타 플레이어인 거죠.
네.
네, 그런 것들을 저희가 계속 강조를 하고 마케팅으로 펼치고 있기 때문에 어, 오 년 전부터 저희는 고객층이 차분히 쌓여 오신 것 같아요.
음. 네.
천천히 쌓여 오셨고 또 그런 분들이 저를 꾸준히 정말 제가 정말 소규모로 하실 때부터 지켜봐 오셨습니다. 네, 제가 어떻게 하는, 네, 그렇죠.
아, 이렇게 바닥부터 맨발로 그렇게 뛰셨다는 얘기시네요.
발로 저희가 뛰었고 또 저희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인-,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뭐 이런 걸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로 것으로 고객들과 소통을 하고 있고요.
네. 음.
또 저희는 이벤트들을 자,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네.
작년, 재작년만 하더라도 저희가 아프리카 티비하고 같이 전국에 투어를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뭐 나는 투수다, 나는 타자다라는 그런 기획을 저희가 해가지고요.
네.
아프리카 티비랑 사회인 야구 선수들을 주인공으로 만드는 그런 컨텐츠들을 저희가 많이 기획을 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아, 아, 상당히 참신한 기획력이 돋보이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저, 저 혼자 기획한 건 아니고요.
어. 네.
이제 아프리카 티비랑 또 저희 그 서정민 코치라고 있는데 그분과 같이 이렇게 좀 기획을 해가지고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음. 미국이라든지 해외 선진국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배팅센터가 같은 개념의 처- 첨단화된 그런 센터들이 좀 많이 보급돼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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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제가 알기로는 사실 가까운 나라 일본만 보더라도 배팅센터가 전국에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물론 저희가 쓰는 뭐 경식구를 쓰는 곳보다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 연식구를 쓰는 곳이 많기는 하지만 그 정도로 사실 야구 인프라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좋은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 나라, 그 일본에서는 배팅센터가 굉장히 보급화가 돼 있습니다.
음.
예, 그렇게 즐길 수 있는 문화 공간이 굉장히 보급화가 돼 있고요.
음.
저희 배팅센터 같은 경우에도 저희 나라에서 저희는 어, 더 높은 기술력과 또 좋은 서비스로 충분히 저희는 어, 만-, 그렇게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현재 저희도 외국, 미국, 미국이나 아니면 뭐 동남아권, 그 다음에 뭐 일본 이런 곳으로 수출도 저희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뭐 베트남에서도 저희하고 지금, 어, 정말 교류가 있, 있고 사업적으로 지금 정말 오고 갈 만큼, 어, 지금 현재 많이 진행된 곳도 있어요.
네네.
근데 지금 사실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왔다 갔다 할 수가 좀 없어서 예, 지금 사업이 조금, 어, 이렇게 미뤄지고 있는데요.
음. 그렇죠, 그렇죠.
저희는 뭐 해외 시장으로도까지, 어, 진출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네.
네.
대단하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외람되지만 야구를 직접 또 많이 좋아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예, 예.
야구를 잘 즐기시지 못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야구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저는 야구는 저 항상 말씀하시지, 말씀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구 회 말 투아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구 회 말 투아웃에 저희가 역전할 수 있는, 그러니까 축구라는 스포츠는 사실 점수 차이가 많이 나거나 어, 그 시간이 많이 지나버리면 사실 뒤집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적지 않습니까? 하지만 야구의 매력은 구 회 말 투아웃이어도 만루 홈런이나 홈런으로 저희가 뒤집을 수 있습니다.
네네.
끝내기 홈런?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저는 야구의 매력은 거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어, 그런 정신을 저희도, 어, 이어받고 기업의 가치, 저희 그 가치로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는 정신? 예, 그게 저는 야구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아, 네. 야, 프로야구를 즐기시는 분들이 우리나라에 상당히 많잖아요. 그 정도로 많이 보급돼 있고, 또 더군다나 또 이제 일부 선수는 메이저리그 가서 많이 좀 굉장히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야, 프로야구를 즐기는 일반 시민들을, 일반 사람들을 이렇게 고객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아주 참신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사업을 하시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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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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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지금 배팅 센터는 사실, 어, 어떻게 보면 그 야구를 직접 하시는 분들에게 초점이 좀 더 맞춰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골프로 치면은, 골프존으로 치면, 예를 들어서 뭐 골프존 같은 경우는 어 정말 프로골프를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아, 아, 프로골프를 즐기시는 분들, 그런 골프를 즐기시는 분들한테 많이 초점이 맞춰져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
저희 배팅 센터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는, 지금 저희가 하는 비즈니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반, 일반인들보다는 약간 어, 선수들, 그 다음에 엘리트 선수들, 저희 사인 야구 선수들에 조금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네.
물론 일반인들도 오셔서 즐기긴 하지만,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일반인들도 그 아까 말씀하셨던 프로야구 선수, 아, 프로야구를 좋아하는 정말 남녀노소 우리나라 모든 일반인들이 즐기실 수 있고, 어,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저희가 지금 또 기획 중에 있습니다.
네네네. 아, 네.
네.
아유, 이게, 야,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그런 회사 같네요.
아, 네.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좋은 저 배, 배팅센터가 주변에 많이 생겨서 아, 사람들 스트레스도 풀고, 그 다음에 자기 취미 생활도 하고, 실력도 늘고, 야, 일석삼조 이상의 좋은 사업을 펼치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오늘 감동받고 갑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럼요. 네. 네. 아, 아닙니다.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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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